모든 콜 라피스를요? 사실 다른 손님들에게 콜 라피스의 주문을 받아놓긴 했는데 모두 구두상의 계약이라 아직 계약서는 작성하지 않았어요. 손님들이 이것저것 따지느라 아직까지 결정을 못 내리고 있죠. 비운상회였군요. 아, 역시 리월의 상업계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어. 아무것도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럼 계약서를 쓰죠. 다른 계약들이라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직 계약금도 안 냈는데요, 뭐. 장사판에선 흔히 있는 일입니다. 저희 가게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누나.
길드에 가입하세요. 엄청 재밌을 거예요.
안녕, 친구. 미안해. 물건이 다 떨어졌어. 다음에 다시 와줘. 아, 스네즈나야의 상품을 사러 온 줄 알았어. 콜라피스가 있긴 있는데 내가 갖고 있는 건 모두 스네즈나야의 공장으로 보낼 거라 소매는 안 해. 수요가 적으면 관리하기가 번거롭거든. 미안. 아, 그렇구나. 아, 잠깐 생각 좀 해볼게. 좋아. 그럼 이 계약서에 서명만 해주면 돼. 휴, 리월 사람들은 역시 돈이 많네.
리월항은 정말 기분 좋은 곳이군요.
뭐야, 조용히 좀 할 수 없어? 모두? 미리 말해두지만 내 점포 규모가 작아 보여도 공급원은 일반적인 루트 외에도 비공식적인 루트도 있어. 정확히 얼마나 살 건지 말해봐. 정말 내가 갖고 있는 걸 모두 꺼내면 너무 비싸서 감당이 안 될걸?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우리 집 물건은 당연히 다 합법적이지. 그나저나 비운상회라고? 비운상회라면 문제없지. 어서 계약서를 쓰자고. 네, 바로 물건을 준비하지.
<laughs> 순조롭군. 역시 돈이 최고야. 다음은 충암 거연이야. 빨리 가자.
목숨을 잃는 것보다
저기, 혹시 당신이 콜 라피스 채굴 담당자야?
아, 드디어 왔군. 비운상회에서 리월항의 모든 콜라피스를 구매하고 있다길래 너희가 여기로 올 줄 알았어. 여기에 아직 운송하지 않은 콜라피스가 있어. 가격만 제대로 쳐준다면 바로 너희에게 팔게. 상대 쪽도 높은 가격을 불러서 이 물건들은 700만 모라는 줘야겠어.
뭐? 리월항에서도 다 해서 200만 모라도 안 썼는데.
어쩔 수 없어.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하는 사람이 물건을 얻는 법이니까. 나도 너희에게 팔면 계약을 어기게 되는 거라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어.
너희들도 사정이 있겠지만 나도 나름의 고충이 있다고. 살 거면 사고 안 살 거면 돌아가.
그래, 알았어. 비싸면 비싼 거지. 우리가 살게. 이제부터 이 사람한텐 물건을 4배 높은 가격에 팔라고 어르신께 말씀드리자.
에? 그럴 것까지는 없잖아. 아니, 그러지 말고. 너네 돈도 아닌데 뭘 그렇게 깐깐하게 구는 거야?
아무리 상의 돈이어도 너무 많이 쓰면 어르신한테 면목이 없잖아. 그냥 당신 이름을 대면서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우릴 곤란하게 했다고 일러 바치는 수밖에.
아, 알았어. 내가 잘못했으니까 비운상에 말하지 말아줘. 그런데 이 광석들을 운송하다가 문제가 생겼어. 몇 대가 추추족의 습격을 받았거든. 정확한 장소는 나도 모르는데 그걸 회수하지 않으면 나도 팔 수가 없어. 네가 좀 찾아줄 수 있을까? 총 5대야. 만약 전부 찾아오면 바로 너희와 계약할게. 당연하지. 난 리월에서 계속 장사하고 싶다고.
어쩔 수 없네. 가자. 담당자가 총 5대라고 했으니 다 찾은 거겠지? 가서 그에게 전하자. 휴, 날 이렇게 고생시키다니 맛있는 거 사줘야 돼? 5대의 위치를 전부 기록해뒀어. 이제 콜 라피스를 우리에게 팔 수 있는 거지?
에, 정말 고생 많았어. 바로 계약하자. 너희 어르신께 잘 좀 말해줘.
좋아, 완벽하게 해결됐어. 헤헤헤, 나 장사에 좀 소질 있는 것 같지 않아? 이제 남은 건 상구야의 콜 라피스뿐이야.
여기야.
마침 잘 왔다. 요새 무제공의 사람들이 오지 않아 이상해하던 참이었어. 어찌된 일인지 아니?
이제 걱정 마, 상구야. 더 이상 무제공이 귀찮게 하는 일은 없을 테니까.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아, 이제 알겠어. 너희도 그쪽 업계 사람인 게로군. 무제공의 일을 가로채려는 건가? 아, 역시 사람은 겉모습만 봐선 몰라. 그래도 3할에는 못 팔아. 6할은 돼야 나도 남는 게 있다고.
헤이, 싸게 팔 필요 없어. 우리는 시장가에 살 거니까.
뭐? 진짜 시장가에 사는 거야? 이게 꿈이야 생시야? 아이고, 이 광석들로 정말 돈을 벌게 될 줄이야. 근데 이렇게 팔았다가 무제공이 다시 찾아오면...
우리가 안 온다고 했으니까 안 올 거야.
아, 알았다. 어찌됐든 지금보다 상황이 나빠지진 않겠지. 그런데 이렇게 많은 콜 라피스로 뭘 하려고?
사실 우리도 의뢰를 받은 거라 자세한 건 묻지 말아줘.
고마워. 정말 고마워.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권선징악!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나쁜 사람은 벌을 받는 법이지. 가자! 비운상의 창고에 재밌는 구경하러 가야지.